안녕하세요. 리뷰나무입니다. 이번에 미국 텍사스 포트워스에서 개최된 제16회 반 클라이번 국제 피아노 콩쿠르에서 한국인 임윤찬 피아니스트가 우승을 차지했었죠. 올해 18살로 역대 최연소 우승자가 된 것이죠. 반 클라이번 콩쿠르는 세계 3대 음악 경연대회로 손꼽히는 쇼팽, 차이콥스키, 퀸 엘리자베스 콩쿠르에 못지않은 위상을 가진 경연대회입니다. 임윤찬님은 예선, 준준결승, 준결승, 결승을 거치면서 여러 곡을 연주하였는데요. 이 연주 과정을 지켜본 청중들은 이미 임윤찬님의 우승을 예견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특히 그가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 3번 D단조의 연주를 완성하였을 때에는 지금이 경연대회 중이라는 사실을 잊을 만큼 관중들은 큰 환호와 함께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이 곡을 지휘한 마린 엘솝은 이번 콩쿠르 심사위원장이기도 했는데요. 마린 엘솝은 연주 중간중간에 만족스러운 미소를 짓기도 하고 감격한 듯 눈물을 닦기도 했었죠. 콩쿠르 현장에 가지 못한 많은 사람들은 영상으로 그의 연주를 볼 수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준결승에서 선보인 리스트 초절기교 연습곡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22번, 결선곡이었던 베토벤 피아노 협주곡 3번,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 3번은 매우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였습니다. 특히 결선 2차곡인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 3번을 연주한 영상은 업로드된 지 일주일 만에 조회수가 300만을 넘겼습니다. 클래식 연주 영상으로는 매우 드문 사례이죠. 영상의 댓글에서도 임윤찬 피아니스트의 연주곡에 대한 놀라움과 감탄이 가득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연주에 대한 해외 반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댓글 중에는 본인이 전문 연주자이거나 관련 전문가임을 밝힌 사람들도 제법 많았는데요. 그럼 이분들이 단 댓글들을 먼저 살펴보실까요? 저는 콜로라도에서 마린 엘솝의 지휘 아래 여러 해 동안 노래를 불러왔는데요. 이런 장면은 저는 정말 처음 봅니다. 보통은 지휘자가 오케스트라로부터 특정 소리를 끌어내요. 그런데 이 연주는 엄청난 천재 피아니스트가 오케스트라와 엘솝 지휘자로부터 가장 유기적이면서도 개인적이고 또한 감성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네요. 제가 본 것 중 가장 완벽한 재능입니다. 그녀가 지금까지 지휘한 수천 개의 작업들 중에서 이것이 가장 놀라운 작품이라는 확신이 듭니다. 이번에는 호주의 피아니스트이자 작곡가이신 분도 글을 남겼네요. 저는 이 협주곡이 이것보다 더 완벽하게 연주된 것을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모든 요소들이 서로에게 꼭 맞게 완벽하고 조화롭네요. 이 연주에는 영혼이 날아오르기도 하고 자기 성찰의 조용한 순간을 추구하도록 해주는 절제된 우아함이 있네요. 이렇게 대단한 공연을 고작 18살의 소년이 해냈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우리는 지금 피아노의 황금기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토록 힘든 시기에 세상을 향한 완벽한 치료제인 것 같습니다. 클래식 피아니스트와 보컬리스트로서 내 평생에 이런 연주는 처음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연주를 현장에서 혹은 실시간으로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이거 현장에서 직접 봤는데 정말 축복이었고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그가 연주를 시작하니 마치 시공간을 초월하는 기분이었어요. 저는 정말 많이 울었고 심지어 이게 경연대회인 것조차 잊었어요. 그는 완전히 무대를 장악했고 그는 마치 라흐마니노프의 영혼을 소생시키는 것 같았어요. 그런 역사적인 순간을 경험했다는 게 너무 감격적입니다. 이 모든 것이 조금 전에 본 것처럼 생생하고 머릿속에 맴돌아요. 구름 위를 떠다니는 행복감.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이걸 들어야 합니다. 브라보, 임윤찬님께 금메달로는 부족해요. 현장에서 볼 때도 울었는데 지금도 수없이 이 영상을 보면서 울고 또 울고 있어요. 저는 라흐마니노프가 자신이 얼마나 뛰어난 피아니스트인지 테크닉을 자랑하려고 이 협주곡을 어렵게 작곡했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윤찬님은 그 아픔과 고단함을 진심 어리게 전해주네요. 정말 재능 있는 음악 천재를 목격하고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 저는 이 공연장 제일 위층에 앉아 있었는데요. 이미 라흐마니노프 3번을 두 번이나 들은 상태라 이번에는 좀 달랐으면 했어요. 그런데 이 곡이 끝날 때쯤 저는 울고 있더라고요. 자, 그럼 이 곡을 처음 듣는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들릴까요? 저는 클래식 명곡 작품 전체를 처음 들어보는데 50내 평생에 이 곡을 듣고 또 듣고 있네요. 그는 완전히 놀랍네요. 특히 마지막 7부는 정말 감동받았어요. 저 지금 울어요. 저는 클래식 음악이라고는 전혀 모르는데요. 카타르시스가 느껴지네요. 사방이 울음바다네요. 자, 그럼 다른 분들의 감상도 함께 보시죠. 이 협주곡이 이렇게 서정적으로 연주되는 것은 처음 들어봅니다. 대부분은 폭주하는 기관차처럼 공격적으로 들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건 그가 영혼에서부터 연주하고 음악이 그를 컨트롤하는 게 아니라 그가 음악을 컨트롤하고 있는 것으로 들려요. 압도적으로 굉장합니다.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경연에서 피아니스트에게 이렇게 진심 어린 박수를 보내는 거 처음 보네요. 마치 지금이 경연 중이었다는 사실을 잊은 것처럼요. 저는 이 협주곡 3번을 30년간 들어왔는데 지금 저는 마침내 새로운 것을 발견했어요. 임윤찬님 정말 고맙습니다. 연주가 시작되니 콘서트홀이 마법의 공간으로 바뀌네요. 연주 장면을 살펴보면 윤찬님이 존경과 믿음으로 지휘자와 동료 연주자들에게 눈짓을 하기도 하고 미소를 짓기도 하네요. 나는 음악이 무엇을 위한 것이고 어떤 것인지를 알 것 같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최고의 연주를 들려주는 모습은 마치 그가 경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친구들과 축제를 즐기고 있는 것 같네요. 28분 49초 부분에 준비됐어? 자, 시작한다! 라고 눈짓하는 부분 최고네요. 장엄하고 위풍당당한 순간이네요. 윤찬님이 18살이라니 여전히 믿을 수가 없어요.
그의 연주를 듣고 있다 보니 내 인생에서 더 아름다운 선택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건 인간을 초월한 연주입니다. 나는 신을 믿지 않는데도 여기엔 인간이 창조할 수 있는 것을 넘어서는 무언가가 있네요. 라흐마니노프는 이 순간을 그리고 이와 비슷한 다가올 순간들을 위해 그의 음악을 만들었겠죠. 확실한 건 지금이 바로 그가 계획한 순간들 중 하나입니다. 저는 이 연주를 듣고 나서 윤찬님이 우승하리라는 확신을 했어요. 이 청년은 천재라거나 신동이라기보다 인생의 진리를 좇는 구도자 같아요. 지금으로부터 50년이 더 지나도 기억될 연주였어요. 천재의 탄생입니다. 두뇌뿐만 아니라 열정적인 마음을 가진 음악 천재, 록스타가 되기 위한 완벽한 조합. 연주할 때 잘생긴 외모는 덤이네요. 그는 음악과 철학이라는 두 세계를 마스터했네요. 마치 베토벤이 소크라테스를 만난 것 같아요. 누가 Rachmaninoff 좀 깨워주세요. 그도 할 말을 잊을 겁니다. 마지막 뒤에 배경으로 들리는 소리는 라흐마니노프가 일어서서 응원하는 소리입니다. 감동과 감탄을 연발하는 수천 개의 댓글들이 있었는데요. 재능 있는 한국인 피아니스트의 발견에 모두들 기뻐하고 축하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임윤찬 피아니스트를 보면서 천재가 즐기는 데다 노력까지 하면 저런 모습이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거기에 득도한 것 같은 마음가짐까지 모든 면면이 놀랍기 그지없고 앞으로가 기대됩니다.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뷰나무였습니다.